처음에 깜짝 놀랐어요. 갑자기 풍선을 까칠로 들고 있어서.
어,
앞에 미리 못 나눠줘가지고 시작할 때 막 나눠줬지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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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우리 차 있는 데로 가야지.
차 있는 데는 여기.
응, 차 있는 데로 가야지.
네. 아, 너무 예쁘죠?
오! <laughs>
아이고.
아, 진짜 싫어. 아, 이거 꽃을 줘. 꽃 딴 사람이 들어. 꽃 딴 사람이 들어.
말벌은 괜찮아.
아, 그래도 싫어, 그래도 싫어.
무서워요.
맞아요. 곤충은 정말 다 싫어.
깜짝이야.
아, 곤충 진짜 싫어.
꽃 보고 있는데 갑자기 벌이.
그러니까. 요만한 것도 아니고, 이따만한 게.
아니, 아니, 그 천사가 꽃이라서 온 거야. <laughs>
아, 우리 단체에서
꽃을 안에 넣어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꽃을 안에다가, 차 안에다가.
벌이 올까 봐요.
어, 아니,
아니, 벌이 공주님, 우리 공주를 알아보네.
응.
그러니까
어?
가짜 꽃은 차 안에 넣고, 진짜 꽃만 차 밖에 놔두고.
천사 꽃 보고 온 거야.
아니, 우리 공주를 알아봐, 벌이.
<laughs>
아이, 참.
한다. 그래서 이거 섭외하려고 하면 누구한테 얘기해야 되나?
여기, 여기, 여기.
예, 고문이.
여 매니저.
네. 그럼 저희 언제 오면 돼요?
아니야, 야.
<laughs> 저희 언제 오면 되냐고요?
가만 있어봐라.
저희 언제 오면 돼요? 사인 하나 해주세요.
팬분들이 영업을 뛰시네요. 팬분들께서 영업. 우와, 이거 이게 원래 있었는데. 여기 성함 적어.
네, 써주세요.
어떤 걸로?
뭘로 쓸 건데요?
일산 언니?
아, 일산 이모 써야지.
일산 이모.
응. 꼼꼼하게도 한다.
음,
야, 아이고 이뻐라.
음,
천사님, 물 많이 드세요.
네.
시들지 않게. <laughs>
음.
꽃이었어.
선물 가평 그게 잣이라고 아까 받은 거 잣 알아?
네네. 아, 네, 저도요. 네.
어, 알아? 잣이 뭔지?
네.
그걸로 막걸리 담그면 맛있대. <laughs>
수정과 같은 데 보면 금화구리하고
춘천에서 봐요. 춘천에서 만나. 춘천에 올 거예요.
춘천에서
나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아.
춘천에서.
어떤
왜?
천사님 보러 오는 거.
왜?
왜요?
모자로 해놓으면은 진짜
응?
무슨 소리야? 뭐 마지막이야.
왜요?
원래 됐어.
거짓말이야. 아니야, 웃자고.
10월에.
아, 싫어.
<laughs>
자기지 울 뻔했지.
연기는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? <laughs>
아니, 나도 눈물 났어. 왜 그래? 어떡해.
어.
아니, 장난으로.
10월에.
나 눈물이 나. 10월의 마지막이라.